한편 기특한 누나 여기도 있는데요.
우와, 무섭다.
괜찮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야, 일로.
여기야?
쭉. 노래 불러봐, 노래 불러봐. 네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
엄마고 아빠고 난 몰라.
응?
아빠고 난 몰라.
어?
난 몰라.
얘들아, 뻥튀기 만들러 가자. 가자, 가자, 뻥튀기 만들러. 여기야. 안녕하세요. 쌀 줘봐. 저기 뻥튀기 만들어 왔는데요. 여기 쌀 갖고 왔는데 뻥튀기 만들어 주세요.
고! 아나나나나 아나나나나.
아니, 아니요, 이건 아니에요. 네. 네? 조금만 넣어주세요. 애기는 단 거 많이 못 먹어요. 맛있게 해주세요.
맛있게 해주세요. 더 할게요.
뻥, 색, 검정, 색, 하얀색, 검정색, 검정.
아빠 떨었다. 아빠 먹겠는데.
진짜 쌀을 빡빡빡 했어?
응.
하면 돼요, 안 돼요?
돼요.
어? 안 되는데.
아닌데.
너 예전에 뻥튀기로 장난쳤던 거 생각나, 설아야? 스키너? 생각나지? 그거 먹을 거야, 그치?
설아의 기억에도 잊지 못할 추억인 티밤로드.
야, 설아야. 아유, 아유.
대박이도 춤추게 할 정도로 대박 사건이었는데요. <laughs>
그래, 아프지도 않지? 어? 까까 때문에 아프지도 않는다, 그지?
생각나지, 그때? 그때 생각나지? 아빠 힘들어했었던 거.
그 사이 점점 다가오는 공포의 시간.
불 나다 불. 불 나다 불.
대박아요. 어떡해, 수아, 설아 머리에 불이 오면 어떡해? 기다려! 앉으세요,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이거 귀 가려. 대박이는 왜 그래? 왜 이렇게 달라는 건데? 할머니?
무섭네.
울지 말고. 뻥이요!
우와, 우와, 우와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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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.
대박이 괜찮지?
그래도 맛있는 거 나왔어, 얘들아. 맛있는 거.
맛있는 게 이게 먹을 건데 울면 안 되지, 그치?
맛있는 거 많이 나왔어.
나도
맛있겠다, 그치?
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먹어봐. 맛있어?
대박이 한번 먹어봐. 아니.
따끈해.
어때?
맛있어?
누가 만들어줬어, 이거?
누가 만들어줬어? 할아버지.
자, 좀 천천히 좀 먹어.
하나씩. 냠냠냠.
많이 먹을래.
냠냠냠.
많이 먹을래.
더 먹어. 설아야.
설아야, 하나씩 먹으라고. 목에 걸려.
둘, 셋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대박, 여기 있잖아.
얘들아, 이것 보세요.
이건 우리가 만든 거야. 아, 뜨거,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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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아직 만지면 안 되죠?
아버지.
할아버지 한 거야?
아버지.
감사합니다.
이제 두 번째 심부름 장소로 향하는데요.
저기다, 저기다. 저기다, 저기. 안녕하세요.
무슨 떡으로 해드릴까요?
시루떡. 시루떡이요. 네. 네. 얘들아, 뭐 먹을래? 우리 잡채 먹을까? 잡채? 잡채.
뭐 먹을 건데?
아니, 떡국.
떡 나올 거야. 잡채 먹을래? 응. 사장님, 여기 잡채 2개 주세요.
사장님.
네.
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. <laughs>
우와, 잡채다. 얘들아, 언니가 조금씩 덜어줄게.
떡국 먹을래.
기다려, 기다려. 그래. 자, 먹어봐. 자, 꼭꼭 씹어서 먹어. 아무도 안 뺏어가. 천천히 먹어.
와, 떡이다.
고맙습니다.
와, 대박 떡.
자, 옆으로 가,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.
네가 한 입 먹었잖아.
앉아. 대박이 맛있어요?
야, 너무 맛있잖아. 봐봐, 이렇게 먹어.
너무 맛있다. 근데, 그치?
난 아저씨가 없어.
먹었어요?
자, 네, 자, 대박이 잡채 처음 먹어보지.
응. 뜨겁고 없어. 뜨겁고 없어.
국수 맞네, 여기에. 너가 제일 많이 먹었어. 여기서 대박이가 제일 조금 먹었다. 제일 조금 먹었다. 더 시켜줄까? 더 먹을래? 더 시켜줄까? 더 먹을래? 잡채 먹을 사람! 힘들어. 대박이 너. 힘들어. 기시야.
잡채 먹을래, 잡채.
힘들어. 그래, 시키자. 잡채 2개 더.
잡채 2개 더?
네.
아줌마 깜짝 놀랐다.
온종일 정신없이 바쁘다가도 틈만 나면 네가 생각나. 언제부터 내 안에 사랑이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인걸. 어느새 너의 모든 것들이 변해지나 봐.
귀여운 척. 거기서 하지 말고 여기다 먹자.
부드러운 미소도 나지막한 목소리도
맛있어? 맛있는 건데.
아직은 얘기할 수 없지만 난 있잖아, 네가 정말 좋아.
오남매가 잡채에 빠져있는 사이 어느새 완성된 시루떡.
말하긴 어설플지 몰라도
감사합니다.
아주 솔직히 그냥 네가 참 좋아.